폴란드 유학 기록지 제일 장 대학교에 미리 와보았어요. 오늘은 정말 오래 기다린 대학 입학을 정말 코앞에 두고 미리 학교 나들이에 나서려고 해요. 아침으로 엄마가 만든 에그타르트를 먹었어요. 커피를 자주 마시지는 않지만 뭔가 대학생 같으니까 커피를 좀 내려서 가져가려고 해요. 저는 아직 따뜻한 커피의 맛을 잘 모르는 초딩 입맛 소유자라서 커피는 언제나 아이스로 먹어요. 나들이답게 밥도 챙겨주어요. 저는 삼 년간의 사십 분 통학이 예정된 학생이에요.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해요. 버스 정류장에 도착해서 미리 요금권을 결제해요. 학생 할인은 칠십오 분에 이 점 이 즈워티인데 아직 학생증이 없어서 일반으로 두 배를 결제해요. 계속 서 있다가 한 정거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내려서 조금은 앉아서 갈 수 있었어요. 학교에 도착했어요. 오늘의 목표는 지금까지 나온 시간표들을 따라 수업받을 건물들을 찾아보는 거예요. 먼저 오티 장소로 안내받은 건물을 찾았는데 뭔가 식물들을 키우는 곳 같았어요. 여긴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뿔뿔뿔 돌아다니다가 제가 지도를 잘못 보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그 뒤로 다른 건물들도 살펴보는 와중에 작은 새집도 발견했어요. 다 둘러본 후에는 도시락을 먹을 벤치를 탐색했어요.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곳에 앉아 미어캣처럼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밥을 먹었어요. 학교에는 사람이 정말 거의 없었어요. 산책하시는 노부부, 경비원분들, 학교 직원 몇 분. 학기가 시작되면 복작복작할 모습을 상상하며 밥을 먹었어요. 나가는 길에 읽을 줄 모르는 포스터들도 발견했어요. 학교만 왔다가 집에 들어가긴 아쉬우니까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기로 했어요. 이 가게는 올 때마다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물가 대비 가격도 싸고 맛도 있어서 인기가 있는 듯해요. 저는 견과류가 들어간 아이스크림을 골랐는데 맛있어서 만족했어요. 오늘의 두 번째 벤치 먹방! 앉아서 다 먹고 트램 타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한국인 특 조금이라도 빨리 내리려고 미리 열린 버튼 눌러놓음. 그리고 집에 와서는 내일 동생 자전거 면허 시험이 있어서 연습 나가다가 분수 가로지르기 하고 놀았어요. 오늘의 기록지는 여기서 마침표.